일단 파마스는 안 될 것 같아. 탄소비가 이것도 변신하는 거지. 오, 족간지.
I'm feeling.
뭐야, 대가리 깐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저 총은?
이거? 어그. 예.
어그로 승진한 거야 방금? <laughs>
<laughs>
새로 나온 총인 줄 알았잖아.
어디야? 어디서 쓴 거야? 근데 어그가 상당히 개 좋은데?
어그 개사기 총인데 뭔 소리야 형.
그니까 개사기인데?
뭉치고 싸는 게
ANR 써볼게. 어떻게 검색해?
이 5번에 장착돼 있잖아.
저거는 바이크잖아. 바이크가 안 좋다며. 슬롯 2에 아, 여기다 검색하면 된다고요?
왼쪽에 검색.
홀리 쉣.
와, 언제적 서든하는 거지? <laughs>
아니, 나는 총이 많이 없으니까 저거를 쓸 생각을 안 해봤어. 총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이건 소음기인가? 오, 이거 좋다. 오, 이거 뭐야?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시그 써야겠다. 아, 무조건 시그다 이거. 써보니까 확실히 그냥 감이 왔어. 무조건 시그야. 아, 무조건 시가. 반동도 적당히 있고 연사력도 나쁘지 않고 헤드 까기 편하고. 총알도 한 발 더 있지 않나? 커스텀 시그도? 맞네.
시그 살게요. 무조건이다.
산다고?
시그 산다고.
아, 시그 산다고?
아, 근데 그냥 서든이 아니고 약간 다른 게임 한 기분이야. 저런 총들을 처음 접해봐가지고. 근데 좀 틀리긴 하네, 확실히. 8렙 있어? 9000 SP. 시그가 8000 얼마더라고. 이거 방금 산 거. 왜 시그 살 건데? 왜? 나 잘못 샀어? 똑바로 산 거 아니야? 왜 아니 <laughs> 커스텀 시그가 제일 마음에 들던데? 포인트로도 살 수 있다고? 100레벨, 근데 100레벨은 못 사잖아. 야, 보자. 차이점이 뭔데? 그러니까 차이점이 뭐야, 차이점이. 그러니까 나를 설명을 좀 해줘봐. 자, 그러면은 작성을 해보자. 커스텀. 수압이 빠르고 이동 <laughs> 속도가 빠르다. 럼블. 그러니까 폭을 준다야? 그러니까 위에 거 포함 플러스 폭을 준다야? 아니, 세트 효과가 좋다. 그럼 마블도 있고 이블도 있잖아. ANR, 럼블, 마블, 로얄. 커스텀 안 쓰나? 커스텀 안 써? 아, 그래? 근데 나 이거 커스텀 파마스도 SP로 <laughs> 샀던 것 같은데? 로얄, 마블, 이블, 차이. 오! 이 뭐야? 칼이랑 폭 주는 건가? 마블, 폭이랑 킷, 칼, 이블, 전충. 이게 유령폭인가? 3502? 더블. 야, 이 키트이 그거 더블 키트이구나. 이거 좆 같은 거 이거. 럼블. 럼블도 키트이 작네. 로얄. 아, 이거 이 키트도 좆같아 이거. 랭크전에서 안 보여. 이거 뭐야? 아, 핑 효과. 이거 아까 그 내가 나왔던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뭔데 이게? 칼이야? 와, 이거 권총 개 이쁘다. 칼 아니야? 블레이드라고 돼 있는데? 특수 효과인데 렙 낮아서 못 쓰는 거. 탑검 시그? 아, 그러네. 시그가 있네. 이 새끼 왜 커스텀 시그는 근데 안 써놨냐? 커스텀 개무시하네. 아니, 나 왜 나 혼나고 있지 근데? 약간 혼나는 기분 드는데? 기분 탓인가? 오, 뭐야! 와, 이거 사거리 와, 이거 뭐 개질이네? 스나 드니까 한 번에 이해했어. 스나 드니까. 아, 나는 커스텀 그냥 아까 쏘는데 좋길래 커스텀 샀지. 근데 나는 스나 빠른 거는 알고는 있었거든? 아예 모르진 않고. 근데 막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약간 그런 거네? 그러니까 지금 다들 벤츠 타는데 나 혼자 부하방 바로 산 거네. 현찰 박치기로. 아, 이제 서든도 배워야 되는 시대가 왔구나. 진짜 서든도 이제 배워야 되는 시대가 왔어.
A few moments later.
요. 아, 우리 편이었네?
계속 하나.
일단. 하나.
그냥 복사 붙여넣기라는 그런 거 아예 몰라.
노숙하시다 보다. 현대인의 삶은 아예 모르는 거야?
아예 몰라.
있어. 얘 스나 있어.
어디?
어. 어디야?
삐쭉 껴있다, 삐쭉.
삐쇼필.
아니야?
디지포스가 제일 유명한 거야.
아니, 메뉴잇이 요새 좀 내려가더라고.
뭐나 안 보여? 뭐나 반샷.
뭐나 있었어.
그래, 나 왜 스나 들고 여기 있냐?
땡길필.
와, 샷 잘 박혀.
아니 근데 나 다 박아놓고 한 대를 못 박고 있어요. <laughs> 바보.
상거래서 죽은 거 아니야?
상 새길이었어요. 그냥
일봉 질렀겠는데?
아, 시그 존나 잘 산 거 같다, 이거.
커스텀 사는 거 뭐라 하는 사람들 다 나오라 해.
아까 그 방 17명 중에 16명 나와야 돼.
몰라. 나 창문 포기하고 가만히 서 있는.
아, 마우스가 이상해.
이제 종호가 시작됐다. 내가 괜찮아지니까 이제 종호 시작됐다.
나 형거 방송 보다가 똑같아졌네. 아, 진짜. 씨.
근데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 갈 거라.
뭐나 봐줘?
뭐나 있어.
예, 시장 가 봐봐. 시장 봐줘. 내가 뭐나 봐줄게.
나이스. 나 다 먹었죠? 근데 들어간 거 몰라.
아, 근데 뭐나 보나?
터널 간 거 몰라.
뭐나 성형 보는 거 아니야?
응.
근데 혹시 저기 알아? 아, 형이 먹어. 나 장미 나왔다.
성형.
아우씨,
알았어, 저기.
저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저기 있다.
여기 확인.
Y자?
형.
저 몰라, 여기. 아, 여기다.
장미 있고?
아니.
아, 장미 있고, 장미 있고. 개피야, 개피.
한 발도 안 끊어서.
형 요즘 플레이가 배그스러운데?
<laughs>
그 100레벨 효과가 뭐야?
장미다리.
아, 진짜, 와, 없었다.
장미다리 내려갔다.
야, 야. 삼거리 왼쪽에.
만난다.
한 마리 더 있어.
하나 더.
나이스.
계단.
중계?
아, 비계단, 비계단. 비계단 P40.
다
뭐야. 와인바 싸우는 중. 딱일 와인바 들어갔다.
나이스.
효과가 뭐야, 이거? 100레벨?
그거 다시 안 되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한울이 거 보다가 봤어.
존나
탄다, 못 탄다. 물 안 타는데?
저 안 보여요.
삐살 때 알아?
기억자 안 보이는데.
다리 아래 클이야.
좋아봐.
고!
와인바이 와인바이.
무조건 스나로 잡아야 돼.
기억자 고!
안 돼, 안 돼, 안 돼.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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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아, 씨가 개좋아.
영석이 왔어?
왔는데 아이디 없.